말도 많고 탈도 많던 황교안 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 보고서가 지난 십이일 야당 의원들이 퇴장한 가운데 새누리당에 의해 단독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로써 황 후보자가 본회의 인준표결을 통해 새로운 총리가 될 가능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병역면제, 삼성 떡값 리스트 논란, 여성비하, 종교 편향, 전화변론 등 전관예우 문제, 인사청문회 위증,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무마, 재산신고 누락 등 온갖 부적격 사유 투성이인 황 후보자가 총리직에 임명되게 되면 대한민국의 정치 불신이 더욱 심각해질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평생토록 국가보다는 극소수 기득권 세력과 자신의 사적 이익을 추구해온 인물의 임명을 막을 수 없는 한국의 오늘이 암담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다룰 영화 간신은 연산군 대 희대의 간신으로 알려진 임사홍 임숭재 부자의 악행을 그린 작품입니다. 극단적인 폭군 연산군과 그 그늘에 숨어 백성의 고열을 뽑아 마셨던 간신배들의 이야기는 무려 오백 년의 세월을 가로질러 오늘날 한국 사회에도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무능하고 겁 많은 지도자와 조악하고 탐욕스런 소인배가 나라를 말아먹는 이야기. 어디 영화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자, 그럼 무비씨네영화방 지금 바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쉽게, 더 즐겁게, 그리고 더. 안녕하세요. 무비씨네영화방 청취자 여러분, 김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은 무비씨네 영화방의 제팔십구 방이 되겠네요. 영화 간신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간신, 음, 사실 요즘 사극 정말 많이 나오죠? 최근에 가장 먼저 나왔던 게 이천십이 년 구월에 추창민 감독의 광해, 왕이 된 남자가 씨제이 씨지브이 배급으로 상당한 인기를 끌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천만 관객을 달성했었죠. 뭐 나중에 좀 일방적으로 불공정하게 밀었다 해가지고 과징금을 먹긴 했었지만 씨제이 씨지브이와 그 다음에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의 이런 합작이 들켜서 과징금을 먹긴 했지만 아무튼 천만 관객을 달성했던 영화였습니다.
그 영화 이래 지난 삼 년 동안은 거의 사극의 시대라고 불러도 좋을 시기였죠. 먼저 이천십삼 년 가을에 한재림 감독의 관상이 이 광해의 흥행의 바통을 이어받더니 대한민국의 모든 영화 제작사가 사극 제작에 뛰어든다는 풍문까지 나돌 정도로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 결과로 이천십사 년에는 조선미녀 삼총사부터 역린, 군도, 명량, 해적, 상의원 뭐 이런 영화들이 쏟아졌고, 그 중에서 씨제이엔터테인먼트가 밀었던 명량하고 롯데엔터테인먼트가 밀었던 해적이 돋보이는 성적을 거뒀었죠. 이천십오 년에는 일찌감치 조선명탐정 사라진 노의 딸과 순수의 시대가 개봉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오월에 민규동 감독의 간신이 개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협녀, 칼의 기억, 그리고 사도, 도리화가 뭐 이런 주목받는 사극들이 줄을 이어 대기 중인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가장 흥행했던 광해, 왕이 된 남자, 이천십삼 년에 관상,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명량에 이어서 이천십오 년에는 과연 어떤 사극 영화가 왕좌를 차지하게 될지 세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 간신이라는 영화를 오늘 이렇게 다뤄볼까 하고요. 뭐 이런 사극의 시대에 또 하나 한 편의 사극, 뭐 나름 대작 사극이라고 할 수 있겠죠. 롯데엔터테인먼트에서 강하게 밀고 있고 주지훈, 김강우, 뭐 임지연 이런 간판급 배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나름 기대받는 영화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예고편 듣고 본격적인 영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냥은 시작부터 나쁘지가 않구나. 가자!
단 하루에 천년의 쾌락을 누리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나이다.
과연 나의 재조다. 솜씨는 여전하구나.
내 더 이상 임시 부자놈이 활개치는 꼴을 볼 수가 없으니 이번에야말로 주권을 되찾도록.
이 정도로 녹수를 꺾기엔 한참 모자랍니다.
혼을 쏙 뺄 자신 있사옵니다. 이 검도 알고 있는 것을 어찌 전하께서 모르신단 말입니까?
나쁘진 않겠다.
내 궁극의 약이 될 비방을 알려주마.
활처럼 휘거라. 어!
이빨을 쓰지 말고 혀로만 자극해라.
모든 음계는 단전에서 피어난다.
넘치는 꽃향기에 코가 마비된 융에게 진정 색다른 맛이 필요할 터.
이건 어디서 건진 보물인고?
귀엽고 하얀 적삼이 붉게 붉게 물들었네.
누가 널 죽이기라도 한다들 그저 왕처럼 놀아보고 있거늘. 그야말로 내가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그거야. 도대체 네가 얘기하는 간신이 무엇이더냐? 강한 놈이 적고 약한 놈이 적히는 것이지.
진정 날 바보로 만드는 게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어느 누가 미치지 않고서 이 난세를 살 수 있겠습니까?
먼저 간신, 이 영화의 줄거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주인공은 제목처럼 간신배, 임숭재와 임사홍 부자입니다. 이들 부자는 연산군을 홀리기 위해서 뛰어난 미색을 갖춘 단이라는 여자를 간택해서 직접 수련을 시키기 시작하고, 임숭재 부자에게 권력을 뺏길까 전전긍긍하던 희대의 요부 장녹수는 또 나름대로 조선 최고의 명기 설중매를 불러들여서 단이를 견제합니다. 한치도 물러설 수 없는 간신들의 치열한 권력 다툼이 시작되고요. 이 단이랑 설중매라는 이 두 여인이 또 나름대로 살아남기 위해서, 그리고 조선 최고의 색이 되기 위해서 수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궁 안에서 그렇게 되게 되죠. 연산군은 연산군 나름대로 폭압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임숭재, 임사홍 부자와 장녹수는 이 단이와 설중매라는 두 여인을 내세워서 치열한 권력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이 두 여자가 어, 방중술 등을 수련하는 모습이 영화의 중심적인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나중에 갑작스런 반전에 반전이 거듭 이어지고 그러면서 영화가 개판으로 흘러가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어, 줄거리를 설명해드리기가 어려울 만큼 난잡합니다. 어렵다기보단 조금 하기 싫다가 정확한 표현이겠네요. 할 가치가 없다. 네. 어, 이 간신이란 영화, 본격적인 영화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규동 감독의 간신은 롯데엔터테인먼트가 꺼내든 회심의 카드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친구들의 우정과 파멸을 다뤘던 누아르 영화 좋은 친구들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던 주지훈과 절치부심의 마음으로 작품을 선택했을 김강우, 그리고 인간중독을 통해 강렬하게 데뷔한 임지연 등이 함께 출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봄을 통해 이천십사 년 밀라노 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은 이유영과 뮤지컬 드림걸즈에서 활약하고 있는 차지연, 언제나 안정된 연기를 펼치는 중견배우 천호진 등이 조연으로 자리잡아 무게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도 옴니버스 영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일주일과 이천십이 년에 나왔던 내 아내의 모든 것으로 연출력을 인정받은 민규동 감독이 의외의 장르를 선택했다는 점도 볼거리입니다.
간신은 사극의 배경으로 인기 있는 시대 중 하나인 연산군 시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연산군 십일 년 각지의 미녀를 색출해서 궁으로 들이기 위한 채홍사라는 기관이 운영되었다는 사료를 토대로 해서 한 편의 영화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민규동 감독은 이 이야기가 전국에서 일만 명가량의 처녀를 궁으로 끌고 온 희대의 사건임에도 그동안 영화의 소재로 쓰이지 않았던 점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당대 최고의 간신인 임사홍, 임숭재 부자를 주요한 캐릭터로 등장시키고 극적인 재미를 위해 상상력을 가미한 점이 특징입니다. 영화는 기존의 연산군 시대를 다룬 사극들과 조금쯤은 궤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사극들이 비틀린 분노와 욕망, 두려움 등 연산군의 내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이 영화는 시야를 조금은 넓혀서 그를 둘러싼 신하와 몇몇 인물들의 내면에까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더불어 권력의 향배뿐 아니라 채홍사에 의해 궁으로 들어온 여인들이 방중술 등을 겨루는 과정을 마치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흥미롭게 그려낸다는 점도 특징적입니다. 간신은 전형적인 상업영화로서 주제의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보다는 흥미 위주의 구성과 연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실 영화가 그려내는 캐릭터는 그다지 새롭지 않습니다. 임사홍과 임숭재 부자의 갈등, 연산군의 왜곡된 내면, 음모와 사랑 등이 복잡하게 그려지지만 심도 깊은 해석이나 참신한 연기가 이뤄지지 못해서 별다른 감흥은 없습니다. 특히 중반부 이후에는 임숭재와 단이 사이의 비극적 사랑으로 서사의 중심이 급격하게 기우는데 이 때문에 지난 삼월에 개봉했던 순수의 시대와 같이 역사극을 가장한 치정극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펼쳐놓은 이야기를 수습하는 데 실패한 상태에서 남녀의 감정에 기대어서 영화를 갈무리하고 있는 것은 무책임한 선택으로도 보입니다. 기대를 모았던 김강우의 연산군 연기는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외로움에서 배어나는 잔혹하고 무절제한 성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관객을 압도하거나 공감하게 하는 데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임지연, 이유영, 차지연 등 여성 트리오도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일관했습니다. 다른 작품들에선 나름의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옛말대로 졸장 아래 강병 없는 법입니다. 이들은 지극히 제한적인 역할 안에서 역량을 펼칠 만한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주지훈은 러닝타임 전반에서 빛났습니다. 그는 좋은 친구들에 이어서 간신에서 전보다 한층 깊어진 연기력을 과시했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영화는 자극적이기만 한 싸구려 치정극이라는 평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 김기사, 박기사가 진행하는 무비씨네영화방을 듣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팟캐스트 방송국 DPS.
사실 간신의 오프닝은 영화 삼백이 생각납니다. 어, 뭐랄까요? 상당히 만화적으로 연출됐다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판소리 같은 것들도 어, 사운드로 등장을 하는데 그 부분은 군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군도에서도 그 강동원 씨의 이런 성장 과정을 보여줄 때 막 초반부를 판소리처럼 설정을 했었죠. 뭐 오프닝은 삼백과 군도 같은 약간 트렌디한 영화들을 따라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그리고 연산군을 다뤘다는 점에서 어, 이준익 감독의 왕의 남자와 조금 연관시켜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연산군의 연기가 조금은 정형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어, 김강우 씨가 연기를 했는데 이 김강우라는 배우가 그냥 무작정 소리 지르고 광기 어린 모습을 표출하려 하고 막 오버스럽게 이렇게 연기를 했는데 뭐랄까 열정이 엿보이긴 했지만 조금 참신하달까, 인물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해석이 들어갔다거나 이런 부분이 없었습니다. 기존의 연산군 캐릭터에서 한 발도 나아가지 못했구나 라는 아쉬움이 들었죠. 이럴 거면 정형화의 에이스 있지 않습니까? 미친 캐릭터의 에이스 장혁 같은 뭐 배우, 그런 배우를 쓰지 뭐하러 이렇게 김강우 씨를 썼나 하는 캐스팅의 아쉬움도 있었죠. 그리고 주요한 배역이었던 다니 캐릭터, 그러니까 그 송승헌 씨랑 이제 영화를 찍어서 데뷔를 했었죠. 어, 임지연 씨. 이 임지연이라는 배우의 발성이 너무나 아쉬운 모습이 많았어요. 좀 노출을 어느 정도 감행하면서 여배우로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발성에 있어서 조금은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는 사운드 편집이나 이렇게 음량을 조절하는 장면들 있잖아요. 따귀를 때릴 때라거나 이럴 때 음량을 크게 키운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파격적인 시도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사실 파격이라고 보기엔 조금은 익숙하죠. 어, 지난해 끝까지 간다 같은 영화에서도 그 조진웅 씨가 뚜벅뚜벅뚜벅 걸어가지고 이선균 씨의 따귀를 갈기는 장면에서 사운드를 크게 넣는다거나 이런 연출들이 있었는데 조금은 이제는 식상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노출들이 너무나 쓸모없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감정선을 다 갉아먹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아쉽고, 이야기는 복잡한데 치정극에 그치고 있고, 그리고 반전 같은 것들도 좀 너무 영화를 한 번에 해결하려는 과욕이 엿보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지나친 우연에 기대는 그런 캐릭터들의 관계랄까, 또 난잡한 대사들, 이 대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지러울 지경이었고요. 이런 것들에서 순수의 시대 시즌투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극 붐에 기대어서 이토록 진부한 사극까지 쏟아지는 모습이 참 한국 영화의 망조가 들고 있구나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도대체 사극 언제 끝나는 걸까요? 좀 새로운 영화들 보고 싶습니다. 어, 임지연이라는 배우의 뒤태, 어, 골반 라인 뭐 이런 쪽은 정말 후끈후끈 달아오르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뭐 이런 것만으로 영화가 구제되기는 좀 역부족이지 않았나. 경연이랄까요? 그런 오디션의 재미, 그리고 훈육조교와 이런, 어, 이런 서바이벌에 참가한 사람 사이에 썸을 타는 이런 재미, 뭐 그런 부분들도 있었지만 예전에 한석규 씨 주연의 음란서생이 달성했던 그런 야한 것을 오락적으로 조율하는 그런 노련함이 좀 부족했습니다. 조연 배우도 너무나 소모적으로 활용됐고, 또 나중에 좀 야한 장면인데 이렇게 처형장에서 오랄을 시키는 장면이 있는데, 아, 참 이런 것도 너무 자극적으로만 시킨다. 이 구강성교 시키는 장면이. 그리고 장녹수, 연산 이런 역사적인 캐릭터를 너무나 진부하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해석을 했었던 것도 아쉬웠고, 회수되지 않는 건덕지랄까요? 그런 것들도 너무 많았고, 전반적으로 선택과 집중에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화 간신에 대한 저의 평을 마치고요. 추천 비추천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뭐 볼 것도 없이 비추입니다. 참 뭐라 덧붙일 말이 없네요. 이런 영화는 망해야 제맛입니다. 네, 그걸로 한 줄 평을 마감하고요. 어, 이 영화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에게 추천해야 한다면, 음, 한 사람에게 추천해야 한다면 참 누구에게 추천해야 할까 고민이 많은데, 저는 최근에 총리 후보자로 지명되신 황교안 전 법무부 장관을 어, 이 간신이라는 영화를 이 황교안 전 법무부 장관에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총리 후보자로 지명되셨는데 많은 권한을 가지고 소신 있게 자신의 그런 구상을 실천하면서 대통령과 때로는 대립각을 세우기도 하고 견제하기도 하고 이런 총리가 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좀 부정적인 해석을 내놓고 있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황교안 전 장관이 일단 임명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좀 잘 좀 해주시라. 이 간신이라는 영화 좀 보시고 많은 걸 느끼시라 라고 이야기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오늘 여기서 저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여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방송을 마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의 어, 주요한 내용들은 최대한 담기 위해 노력을 했으니까 그 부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앞으로도 무비씨네영화방 저희 제기사, 흑기사, 뭐 그리고 박기사, 기타 여러 기사들에 대한 그런 애정과 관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